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시장 한번 구경 가겠습니다. 속초까지 왔거든요. 나 혼자 떠나는 여행. 맛있는 거 먹어봅시다. 삼겹살 이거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네, 아, 네, 사장님. <laughs> 와, 이거 삼겹살. 사장님, 이거 하나에 얼마예요?
이거 하나가 5,000원.
5,000원요? 오. 사장님, 여기서 먹어도 돼요?
아, 예, 여기 드셔도 되는데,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데.
네네.
<laughs> 예, 사장님이.
아, 조금 있어야 돼요? 그러면 저 한 바퀴 돌고 와서 먹을, 그게 더 낫겠죠?
예, 그렇게 하세요. 이제 맛있게 구워 놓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바이 순대. 예, 아바이 순대 아니에요? 아바이 순대. 아, 외국인이시라 갖고. Hi. 메뉴 아바이 순대?
우리 순대 아니에요. 오징어 순대.
오징어 아, 쏘리. 쏘리, 쏘리. 아, 아바이 순대가 아니고 오징어 순대라네요. 네. 무엇을 무엇을 먹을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는 뭐예요?
전병 안에 김치 들어가 있는 거.
전병.
얘는 녹두.
그러면 전병 하나만 주세요, 어머니.
놓고 갈 거예요?
네.
올라가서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수수.
수수요?
응. 오빠 요거 가서 2분 30초.
오징어 순대도 하나만 주세요. 오징어 순대. 네. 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는 외국 분들이 많으시네, 다.
전병 계산 안 해.
아, 얼마에 계산할게요. 네, 15,000원요. 떡볶이는 얼마예요? 4,000원요. 네, 떡볶이도 좀 주세요. 이야, 맛있겠다. 아, 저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한 입에 다 먹기 때문에. 와, 이게 오징어 순대네요. 오징어 순대. 냄새 좋아. 계란 무침에 싹 해서. 와, 겁나 부드럽다. 오징어가 좀 비싸요, 요즘에. 근데 여행 오면은 살짝 원래 이렇게 좀 먹어줘야 돼. 감사합니다. 떡볶이. 근데 뭔가 오징어를 안 좋아하는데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전병.
아, 떡볶이는 약간 매콤한데 좀 우리 엄마가 해준 떡볶이 맛 난다. 진짜 맛있다. 매콤하이. 여러분들 카메라 뿌예요. 김치. 김치 안에 막 들었네. 일반 김치만두보다 고시하다. 고소해요, 여러분들. 겁나 맛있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 여기 맛있어. 아, 죽사님이. 꼴불자. 어? 식혜도 있어요. 못 봤다. 식혜 3,000원짜리 하나만 주세요. 와, 있는지 몰랐지, 식혜. 식혜 이거는 못 참지요. 와, 식혜. 와, 식혜 못 참지, 여러분들. 야, 식혜. 어디 시장 가도. <clears throat> 와, 소스 박 찍어갖고. 이모, 맞나요?
맛있죠?
맛있어요, 진짜. 아. 그리고 여러분들 혀마중은 이거 습관이라 갖고 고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먹방 보신 분들이 불편한 분들이 많더라고. 이게 어릴 때부터 습관이라서 혀마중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았죠? 바뀌겠습니다. 품격이 사람을 만든다. 아, 또 한다고요? 나 안 했는데. 안 했는데, 금방. 잘 봐요. 다시 해볼게요. 이게 왜 언제부턴가 혀마중을 왜 했지? 내가 입을 다 뒤인 적이 있거든요. 그 때문인가.
이제 안 내밀죠? 여러분들. 잘 봐요. 제가 평상시에 먹으면 빨리 먹어서 그런데. 안 그러죠? 아, 혐아중 또 했어요. 아, 스트레스. 왜 이러지? 나도 신경을 써도 왜 이러지? 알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먹방을 다시 하려면 불편한 분들 많으면 고쳐야지. 됐죠, 여러분들? 아이, 나는 난 것 같아. 혐아중 하면 어떠냐? 딴 거 먹어가지. 겁나 맛있다. 바로 해서 줘서 맛있다. 아, 네. 네. 저 아저씨는 아니에요. 저 나이 30, 33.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어 좀 잘했다. 바이바이. 아. 와, 이것도 파네. 시식이다. 시식이다. 고구마. 와, 고구마 진짜 맛있다. 장아. 아, 맛있다.
저 입구에 있는 거.
와, 맛있다.
요건 부각이다, 부각.
제일 맛있는 거 고구마, 고구마. 이거는 뭐지? 네? 괜찮습니다, 어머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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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이모.
아, 감사합니다. 한 바퀴 돌고 올게요, 어머니. 아, 먹었던 겁니다. 와, 물떡이다. 어머님, 이 물떡은 얼만가요? 1,000원이요. 물떡 한번 먹어보고 싶네. 어머님, 두 개만 주세요. 되게 크다. 이 물떡 맞아요?
물떡이라고도 하고요. 가래떡떡도 말이죠.
맵다, 맵다. 첫 맛은 매콤해갖고 매운 줄 알았어. 근데 씹다 보니까 달콤하고 짭짜리하고 고추장향도 좀 나고 물떡 맛은 있네. 저거 하나. 막걸리빵을 왜 이래 주시노? 참, 저 막걸리빵 맛있어요? 여기는 제가 볼 때 관광객 분들이 SNS 보고 많이 와서 그냥, 그러니까 인기 있는 집은 인기 있고, 아이고야, 여기가 인기 있어야 되는데, 맞죠? 여기가 제일 맛있는데 내 먹어보니까 부산시장 어묵이 제일 맛있는데, 맞죠? 아이, 어머니 하나만 더 주세요, 물떡. 맛있네요. 아. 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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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아, 자, 아, 이거 떡볶이 하나. 잠시만, 사장님, 어머님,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하나씩 갖고 가세요. 떡볶이 하나, 두 개만 싸줘요. 두 개만. 맛있어요, 맛있어. 가면, 하나씩 가면서 드세요, 가면서. 아, 맞죠. 아, 저 살 빠지고 있어요. 살 빠져. 아유, 예. 그러면은 살 빼라고 하나씩, 하나씩 더. 화이팅! 이쁘게 사귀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고 조심하세요. 빠이빠이.
알죠, 알죠.
네. 제가 좀 여러 가지 많이 먹어야 돼서 일단 계산 좀 해주세요. 뭐 다음엔 더 많이 팔아드릴게요. 많이 파세요.
구독 화이팅 할게요.
어머님 또 화이팅! 나도 화이팅! 우리 화이팅! <laughs> 예, 고생하세요.
사장님, 드디어 됐나요?
네, 됐어요. 다시 봤어요. 향도 그렇고.
하나만 주세요.
여기서 드실 거죠?
네, 너무 많이 먹어서 하나 이상은 무리입니다.
됐어요.
와,
하나를 다.
기똥차네, 기똥차. 야, 안에 여기 여러분들 김치랑 숙주랑 양파랑 치즈랑 깻잎이랑 당근 들었어요. 네네네, 와사비랑, 예.
못 드시는 거 없죠?
저는 못 먹는 거 없어요.
알겠습니다. 예쁘게.
사람 못 먹는 거 빼곤 다 먹어요. 와, 맛있겠다. 뚱삼겹말이. 야, 매콤하이. 김치가 이게 잘 익었네요.
아, 그래요? 깻잎도 안 괜찮아요. 숙주 맛이 안 괜찮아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숙주 맛 식감.
약간 참치 맛도 나네요, 참치 맛도.
근데 전혀 참치 안 들어갔는데. <laughs>
맞아, 참치 맛 나요. 맛있어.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소스를 있잖아요. 안 뿌렸으면 좋겠다.
아, 그래서 처음에 올 때 그냥 드시기도 하고, 맛있게 드시니까 기분 좋네요.
<laughs> 맛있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좋은 여행 되세요.
와, 그래, 이거. 수수뿌꾸미.
이게 세 개가 올라가서 5,000원.
아니요, 3개 3,000원요.
3개 5,000원.
아, 5,000원, 5,000원. 아, 뭔가 만두처럼 돼 있네. 빛깔 죽이네. 쫄깃하다. 미쳤다.
우유 없는가, 우유? 우유랑 먹으면 기똥 찰 것 같은데. 식혜나. 사장님 식혜는 안 팔죠? 식혜.
그 뒤에 가면 기계 직접 하시는 분 있어요.
예. 식혜 하나 먹으면, 같이 먹으면 죽이겠다. 사장님 많이 파세요.
예, 여기 바로 뒤에 돌아가면 바로 있어요. 직접 하시는 분이.
네, 식혜.
예.
감사합니다. 이모, 여기가 식혜 맛집 맞나요? 여기가 식혜 맛집이라고 해서 소문나서 왔습니다. 물이 묻었었네. 계산부터 좀 할게요, 이모. 빨리 먹고 갈게요. 죄송해요, 이모. 먹을 데가 없어요. 빨리 먹고 갈게요.
여기다 담아요.
예. <coughs> 와, 와, 미쳤다. 와, 우리 어릴 적 감주 맛 난다. 와, 이거랑 전병이랑 먹으니까 <clears throat> 맛있네요. 이거까지 같이 먹어줘야 돼. 개인적으로 단 거는 요게 너무 달아. 요거 식혜 맛입니다. 아, 맛있네. 아, 이모 많이 파세요. 와, 저는 일단 속초 중앙시장 먹방 너무 많이 먹었어요. 와, 잘 먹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잘 먹었어요. 저 못 먹어, 못 먹어.